흰 색 천을 두르고 하늘을 가르키는 남성. 남성의 주위론 많은 사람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면 그림의 반대편엔 남성과 눈도 마주치지 못한 채 고개를 돌리는 사람들까지 있는데요. 심각하면서도 다양한 사람들이 엉켜 독특한 이야기가 느껴지는 그림, 자크 루이 다비드의 소크라테스의 죽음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가로 백구십육 센티미터, 세로 백삼십 센티미터의 이 그림은 고대 그리스를 대표하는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크라테스가 사형을 당하는 장면을 담고 있죠. 젊은이들에게 진리를 전파하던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삼백구십구 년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했다는 사회문란죄와 신을 부정했다는 신성모독죄가 그 이유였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그는 도망칠 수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당당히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몸은 죽지만 정신은 불멸한다는 그의 신념이었죠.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에게 지혜를 전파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제자 플라톤이 쓴 파이돈에선 이 사형 전후 상황들이 묘사되어 있는데요. 이 장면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자신의 철학과 신념을 굽히지 않는 의연함을 대표하며 많은 화가의 손에 그려졌습니다. 실제로 이 작품 외에도 다양한 화가가 그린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수많은 소크라테스의 죽음 중에서도 자크 루이 다비드의 작품이 최고의 명작으로 손꼽힙니다. 다비드가 그린 소크라테스의 그림 속에선 영혼과 인격의 강인함이 더 두드러지기 때문이죠. 다비드는 자신의 그림을 통해 소크라테스를 영웅으로 담고자 했습니다. 그림 속 곳곳에선 이를 표현하는 장치들이 눈에 띄는데요. 우선 화면 정중앙엔 독이 든 잔을 배치시켜 이 장면이 사형의 장면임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가장 중앙에 가까운 인물로 소크라테스를 배치함으로써 이 작품의 주인공이 소크라테스임을 드러내고 있죠. 사실 소크라테스는 그리 잘생기지 않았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얼굴은 크고 둥근 데다가 이마는 벗겨졌고 키는 작은 데다 배는 불룩한 걸로 묘사되죠. 하지만 다비드의 그림 속에선 다릅니다. 소크라테스가 사형을 당하던 당시 그의 나이는 일흔 살로 알려져 있는데요. 흰색 천을 두른 소크라테스는 나이에 비해 훨씬 젊은 외모와 운동선수를 연상하게 하는 근육질의 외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변으로는 절망하는 제자들을 그려넣음으로써 이 사건의 비극을 더욱더 증폭시키는데요. 그림 왼쪽 작은 한편엔 계단을 타고 오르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이 중 손을 흔들고 있는 여성은 소크라테스의 아내 크산티페죠. 이렇듯 그림 속 인물들의 배치로 이 상황의 심각성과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빛과 구도 또한 이 장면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드는데요. 침대 끝에 등을 돌린 채 앉아있는 사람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또 다른 대철학자 플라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의 이야기는 대부분 플라톤의 기록을 통해 전해진 건데요. 그림의 구도를 살펴보면 그의 머리로부터 출발해 사람들의 배치가 오른쪽 위로 상승하는 선을 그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장면이 플라톤의 머릿속에서 재현된 것이란 걸 상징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벽을 타고 내려오는 빛은 오른쪽 아래로 하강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상승선을 그리는 사람들의 구도와 교차하며 이 장면을 더욱 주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에 쓰인 색을 통해서도 시선을 집중시키는 구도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가운데 잔을 든 사람과 오른쪽 끝 절규하는 사람은 같은 빨간색 옷을 입고 있지만 화면 중앙에 있는 사람의 빨간 옷이 더 짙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가운데로 시선을 집중시키기 위한 장치이자 화가 다비드의 의도이기도 했는데요. 사실 다비드는 이전작 호라티우스의 맹세를 그렸을 때 색과 빛에 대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각각 다른 곳에 배치된 사람들인데도 옷과 의자에 그려진 빨간색 천이 비슷한 색감으로 그려져 현실감이 떨어진다는 비판이었죠. 하지만 이 그림에선 보다 현실적인 모습을 더하면서 동시에 드라마틱한 그림을 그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빨간색의 색감을 달리 그렸습니다. 자신의 그림이 완벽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의도였죠. 이뿐만 아니라 자크 루이 다비드는 이 그림을 통해 정치적인 메시지를 담고자 했습니다. 이 그림은 프랑스 대혁명이 발발하기 이 년 전인 천칠백팔십칠 년에 그려졌습니다. 다비드는 다가올 혁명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인물 중 하나였는데요. 그는 자신의 그림을 통해 민중들에게 혁명의 불씨를 피우고자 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그러한 의도를 담아내기에 충분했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죽음도 마다하지 않았던 소크라테스. 다비드는 프랑스의 민중들 또한 그러하길 바랬습니다. 아무리 권력이 무섭고 억압이 두렵다고 해도 죽음을 불사할 각오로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길 바랬죠. 이 사실을 알고 나서 그림을 다시 보면 신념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서명인데요. 다비드는 이 그림에 두 개의 서명을 남겨놨습니다. 하나는 플라톤의 발 밑에, 그리고 다른 하나는 소크라테스 오른편에 위치한 사람의 돌의자에 새겨놓았죠. 이는 다비드가 자신과 동일시하는 인물에 남긴 표식이기도 했는데요. 우선 이 장면에 재현하는 플라톤 밑에 자신의 이니셜을 적어놓았습니다. 자신도 플라톤과 마찬가지로 이 장면을 통해 메시지를 전하고자 함을 명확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소크라테스가 죽을 당시 플라톤은 이십 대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그림에선 흰 백발의 노인으로 그려졌는데요. 서양의 철학을 출발시킨 위대한 철학자를 너무 젊게 그릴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소크라테스 오른편에 가장 가까이 앉아있는 사람은 그의 절친이자 부자였던 크리톤인데요. 크리톤은 이때 자신이 보석금을 내겠다고 자처하며 탈옥을 권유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그도 소크라테스의 신념을 꺾진 못했죠. 존경과 아쉬움의 눈빛과 함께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말을 가장 가까이서 경청하고 있는데요. 그 밑에 자신의 full name을 적음으로써 소크라테스의 죽음과 말을 가장 가까이에서 맞이하는 사람과 스스로를 동일시하고 있죠. 이러한 의도와 장치들이 담겨 다비드는 가장 드라마틱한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만들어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그려진 다른 소크라테스의 죽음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이미 죽은 소크라테스를 그리거나 산만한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는 소크라테스와 비교했을 때 이 그림 속 소크라테스는 훨씬 영웅적으로 묘사됐죠. 자크루이 다비드는 자신의 정치적인 소망을 담아내기 위해 이천 년 전의 사건을 그림으로 재소환했습니다. 당시 다비드가 살던 시기엔 순교자로서의 죽음을 그리는 경우가 흔했는데요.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통해서는 죽음 앞에서도 고결함을 지키며 신념을 지키는 사람의 멋있음을 전달하고자 했죠. 때문에 그림 속에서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앞두고 있음에도 확고하면서도 에너지가 넘칩니다. 슬픔에 몸부림치는 사람들과 심지어 독이 든 성배를 전달하면서도 슬피 우는 사람의 모습과는 대비되죠. 더불어 자신의 정치적 의도를 선명하게 전달하기 위해 장면을 의도적으로 편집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플라톤의 파이돈 속에서는 더 많은 인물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다비드는 이 장면에 장엄함을 더하고 소크라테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사람의 숫자를 의도적으로 줄였죠. 뿐만 아니라 당시 플라톤은 실제로 현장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파이돈 속 사형 장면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스승의 죽음을 상상하며 써내려간 건데요. 이 장면의 철학적인 의미와 중요도를 더하기 위해 다비드는 의도적으로 플라톤을 배치했습니다. 이러한 장치들을 통해 숭고한 죽음과 신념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를 자연스럽게 담아내고 있죠.
여러분이 목숨을 다해 지켜야 할 신념은 무엇입니까? 이 그림이 그려지던 당시 프랑스의 시민들은 신념이 있었습니다. 이성을 통해 불합리와 모순에 가득 찬 사회제도를 비판하고 합리적인 사회를 만들고자 했죠. 다비드 역시 제도에 대한 거부감을 드러내며 혁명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는 소크라테스가 부당한 권력과 체제의 억압에서 신념을 지키는 모습에 주목했는데요. 소크라테스의 자기희생과 박애 정신을 통해 프랑스의 새로운 시대 정신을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자유와 평등, 박애. 그는 시민들이 자유와 평등을 얻기까지 끝까지 투쟁하고 저항하기를 바랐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신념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불사했던 것처럼 말이죠. 프랑스 혁명으로 자유와 평등을 거머쥔 뒤에도 다비드는 그의 생각과 목소리가 담긴 그림을 계속 그렸습니다. 신념을 담은 그의 그림은 후대의 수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이 되었는데요. 십구 세기 프랑스를 대표하는 화가 앵그르를 비롯하여 앙투안 장그로, 프랑수아 제라르까지 이들 모두 각자가 추구하는 시대정신과 신념을 화폭에 담아냈죠. 그의 작품은 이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정의와 신념의 상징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큰 울림을 가져다 주는데요. 죽음을 불사하면서까지 자신의 신념을 지켜낸 철학자 소크라테스와 그의 죽음을 통해 프랑스 대혁명의 불을 지폈던 화가 다비드, 둘의 신념이 가득 담긴 이 그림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